레디 드라마로 드리는 가정예배.
레디 액션! 드라마로 드리는 가정예배. 가정예배의 그 성패 관건은 저는 지속성이라고 봅니다. 이 책은 최근 몇 년 동안에 저와 제 아내 그리고 4명의 자녀가 함께 예배를 드렸던 그 가정예배를 바탕으로 쓴 책인데요. 화목한 가정예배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정말 처음에는 심기일전해서 자, 한번 잘해보자 라고 했지만 정말 저희들을 좌충우돌했습니다. 이런 숱한 시행착오들이 켜켜이 쌓여서 이 책이 나오게 되었는데 국어교사를 한 20년 했는데요. 가장 효과적인 책 읽기는 대본 읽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정 예배 안에서도 66권에 있는 그 성경 속에 있는 그 내러티브 본문을 드라마 극본으로 대본화한다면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온 가족이 흥미롭고도 생생한 공동체의 성경 읽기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드라마 가정예배는 가족 모두가 참여하는 즐거운 가정예배예요. 먼저 기도와 찬송으로 우리의 고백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성경 대본으로 가족들이 역할을 나누고 성경 속의 인물이 되어 실감나게 성경을 따라 읽어요. 그리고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 말씀으로 자라나는 시간을 갖지요. 그 후에 서로 감사한 일을 떠올리며 고백하고 또 기도 제목이 있으면 서로 이야기하고 마음을 나누죠. 예배를 마치면 2부 순서로 사랑 뿜뿜 가족놀이 시간이 있어요. 함께 스킨십을 하며 놀이하면서 가족 간의 친밀감이 돈독해지고 아이들은 놀이 규칙을 통해 열정과 절제를 배우는 그런 시간이기도 해요.
드라마 가정예배의 유익한 점은요.
첫째, 52주 성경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성경 전체의 큰 그림을 볼 수 있어요.
둘째, 아이들이 자기 역할이 분명히 있어서 적극적으로 예배에 참여하게 되지요.
셋째, 흥미진진한 대사와 다양한 표정으로 풍부한 감성과 공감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
넷째, 예배 안에서 가족놀이를 통해 잊을 수 없는 가족만의 신앙의 추억을 쌓을 수 있답니다.
놀이를 하면서 가족들과 더욱 친해질 수 있어요.
여기서야 합니까? 재미있어요.
성경 말씀을 대본으로 읽으니까 이야기가 더 쉽게 와닿고 더 오래 기억에 남아요.
처음에는 지루했는데 드라마로 하니까 재밌어요.
가정예배가 기다려져요.
가족들이 엄청 많이 웃어요.
<laughs> 성경에 호기심이 많아졌고요. 우리 가족 모두 처음보다 연기 실력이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
하나님을 믿는 모든 가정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가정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실천하기까지 어려움이 있는 가정이나 가정예배를 통해 더욱 화목한 가정을 꿈꾸는 가정에게 추천합니다.